여러분, 가치 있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강사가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강사가 수표 한 장을, 고액의 수표를 꺼냈습니다. 그것을 꺼내서 이 돈을 가지고 싶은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그 강연에 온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었어요. 그 돈을 달라는 것이죠. 그 뒤에 강사는요, 그 수표를 구겼습니다. 그리고 발로 밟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람들한테 물었어요. 구겨지고 볼품없는 수표를 들고 이 수표를 아직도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손을 들어주십시오. 그러자 어떻게 했을까요? 사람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많이 그랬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무리 수표를 구겨도, 아무리 수표를 발로 밟아도 그 가치는 변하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우리는 실패할 수도 있고요, 절망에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비참해 보일 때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존재, 우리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구겨도 짓밟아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우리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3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의인들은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아멘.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읍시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존재들이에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짓게 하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을 통해서는요, 성전을 짓게 하셨습니다. 외형적인 규모로는 훨씬 커졌습니다. 그리고 화려해졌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 원리는 같아요. 성막과 성전의 기능, 그 중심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만드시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내가 함께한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성막도 만들게 하셨고 성전 짓는 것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곳, 그리고 그곳에 있는 물건들은요, 정말 가치 있는, 그 당시에 최고의 가치가 있는 것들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정금으로 입히고 또 그 안에 있는 물건들도 정금으로 만들게 하셨습니다. 가장 가치 있는 그곳에서 존귀하신 하나님이 존귀한 자기 백성들을 만나주겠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성전 안에 기구들이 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 48절 49절 말씀 읽어봅니다. 48절 49절입니다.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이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솔로몬 왕은요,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은 금으로 만들었다고 말씀합니다. 금단이라고 나오는 것은 분향단을 말해요. 금단은 분향단을 말합니다. 지성소 바로 앞에, 성소에 들어가면 그 안쪽에 지성소가 있죠. 그 지성소 문 바로 앞에 있는 향을 피워 드리는 단을 말합니다. 그리고 진설병 금상은요, 떡상을 말해요. 성막에 있는 떡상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위에는 12덩이의 떡이 올려집니다. 12개의 떡은 무엇을 말합니까? 12지파를 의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앞에 있는 등잔대에 빛을 받으면서 그 앞에 항상 있는 것이죠. 그리고 등잔대를 만들었어요. 등잔대와 금으로 만든 꽃, 그리고 등잔, 그리고 불집게를 다 정금으로 만들었습니다. 한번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전 안에 있는 기구들입니다. 먼저는요, 분향대요. 금단이라고 하는 이 단이 지성소 바로 앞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요, 떡상이에요. 진설병 금상. 이것은 성막에 있는 것인데 성소도 거의 같은 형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채들은 없겠죠. 그것을 옮기는 것이 아니니까 그냥 채들은 들채가 없이 그냥 저렇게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등잔대입니다. 살구꽃과 같은 형상으로 가지가 7개의 가지가 나와 있죠. 오른쪽 왼쪽에 3개씩 나와 있고 그 위에 하나가 있어서 7개의 가지가 나와 있는 등잔대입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요, 이 떡상과 등잔대가 5개씩 만들어진 거예요. 등잔대 앞에는 떡상이 놓여 있고 이렇게 5개씩, 5세트씩 성전 안에는 있었습니다. 역대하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역대하 4장 8절, 또 상 10개를 만들어 내전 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5개요 오른쪽에 5개며. 그래서 오른쪽 왼쪽에 5개씩 10개입니다. 등잔대도 10개, 그리고 떡상도 10개 이렇게 놓였던 걸로 성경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넓은 성전이 등잔대에서 피어지는 그 빛으로 밝아졌을 것이고, 또 그 빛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빛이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또 말씀의 빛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빛이 비춰지는 바로 앞에 12지파를 상징하는 떡이 올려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빛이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 있는 것이죠. 코람데오 같이 하나님 앞에서 항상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비춰주심을 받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하여, 빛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고 살아가기를 바랐던 것이죠. 솔로몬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또 다윗을 통해서 설계도를 주신 대로, 허락하신 대로 모든 것을 만들었습니다. 50절에 보면 그가 이런 것도 만들었다고 써 있습니다. 50절 한번 읽어보죠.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에 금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 문에 금 돌쩌귀니라. 이 말씀을 보면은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정금으로 만들어졌다. 가치 있는 정금으로, 변하지 않는 정금으로 만들어졌다. 또 심지어 내소에 있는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 문에도 힌지가 있습니다. 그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힌지가 있는데 그 힌지도 금으로 만들었다. 또 성소 바깥에 있는 외소에 있는 사람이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출입구에도 문이 있는데 그 문도 금 힌지로 만들었다. 금 돌쩌귀는 힌지를 말합니다. 경첩을 말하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다 금으로 만들었고 51절에 보면 솔로몬이 이 모든 것을 마쳤다고 써 있습니다. 51절 말씀도 읽어보죠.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을 다 마쳤습니다. 그 일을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다윗 왕이 맡겨준, 모아서 준 은과 금과 여러 가지 기구들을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그 목적에 맞게 쓸 수 있도록 성전 창고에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다윗 왕이 보여줬던 참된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변하지 않는 믿음, 그리고 그가 부탁한 그 권면 때문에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역대상 28장 9절 10절 말씀에 다윗 왕이 살아있을 때에 아들 솔로몬에게 부탁한 게 있어요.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아멘. 다윗 왕이 신신당부하는 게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알라는 거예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하나님을 알아라. 그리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감찰한다고 말합니까? 마음을 감찰하시고 모든 의도를 알고 계신 분이다. 네가 정말로 하나님을 찾으면 너는 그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자기가 만난 하나님, 자기가 어릴 때 만난 그 하나님, 너도 만나야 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다윗이 자기를 지켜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만나주신 그 하나님을 솔로몬 아들도 알기 원해서 이렇게 부탁하고 또 마음을 다해서 성전을 질 것을 신신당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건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는 것이에요. 가장 가치 있는 것, 하나님입니다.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정금과 같은 그 믿음, 변하지 않는 그 믿음을 우리가 먼저 갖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알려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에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다. 요한복음 6장 말씀 읽어보죠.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세요. 자기의 생명을, 자기의 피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살아계실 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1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 주기 위해서 자기의 살과 자기의 피를 십자가에 쏟으신 분인 줄 믿읍시다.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는 또 자기 자신을 빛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참 빛이십니다. 성전 안에 밝게 비치는 등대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항상 밝혀주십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사람들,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은 생명의 빛을 얻게 될 줄로 믿읍시다. 이 모든 것이 떡이신 예수님, 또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춰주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받았으므로 그 놀라운 사랑을 알고 변하지 않는 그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금 같은 믿음은요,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부탁했던 것처럼 너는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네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는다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나를 도우셨던 그 하나님이 너를 도울 것이다. 너와 함께할 것이다. 다윗이 부탁했던 것처럼 우리도 정금 같은 신앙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